오늘은 약간 어두운 면인 슬럼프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도 슬럼프 겪어본 적 있으십니까? 물론 슬럼프란 게 기록이 안 나오는 것도 슬럼프겠지만 이 러닝을 하기 싫다라는 마음이 드는 순간 슬럼프가 저는 시작이라고 하거든요. 저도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공주 마라톤 끝나고 나니까 살짝 불편한 것도 있었고, 아, 내가 말했던 목표랑은 거리가 엄청 많이 남았구나, 어? 너무 나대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들고 그랬던 혼자만의 슬럼프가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우연찮게 제가 사진첩을 봤습니다. 달리기 하기 전 사진첩을 봤는데, 와, 그 모습을 보니까 다시 한번 내가, 어? 내가 원하던, 내가 처음 시작했던